강의 시작에 앞서 ERP는 기출문제를 찾기가 힘들죠. KCP에 있는 자료는 이미 답이 나와 있고 가독성도 좋지 않고요. 그래서 블로그에 깔끔하게 요약본을 정리해 놓았습니다. 2019, 2020년으로 6회차씩 묶어 놓았으니 댓글에 이메일 남겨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는 건 잊지 말아주세요.
자, 2019년 2회 또 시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산 통제라고 나왔어요. 예산 통제, 예산 구분 이런 거 어디서 들어가냐면은 시스템 관리에 시스템 환경 설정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예산이라고 치시면 돼요. 예산. 그러면 예산 통제, 예산 관리 이런 것들이 나와요. 여기서 예산 통제 구분을 찾으라고 했죠. 여기에서 1번으로 되어 있네요. 사용 부서로 되어 있습니다. 1번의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2번 계정 과목에 대한 내용이네요. 기초정보관리의 계정 과목 등록. 당사의 계정 과목 설정에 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무엇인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비교통비, 판관비, 800번대를 말하는 거예요. 여비교통비, 예산을 월별 통제하고 있다. 예산은 이제 많이 봐가지고 대충 위치 알죠? 월별 통제하고 있다. 맞고요. 대손충당금 계정은 외상매출금의 차감 계정이다. 자산이 되겠죠. 대손충당금 보니까 차감 계정, 바로 밑에 있는 게 차감 계정이에요. 계정 구분 차감으로 돼 있죠. 관련 계정은 외상매출금이라고 돼 있고, 여기서 말한 11,100번 얘는 받을어음의 차감 항목이 되겠습니다. 2번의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틀린 거 찾는 거였죠. 다음 3번 김종민 사원이 사용 가능한 메뉴가 아닌 것은 무엇인가? 권한 설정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온다 그랬어요. 회계관리로 바꿔주는 거 잊지 마세요. 얘 눌러야 됩니다. 계정별 원장 안 나와 있네요. 없어요. 거래처 원장 있고요. 전표 승인 해제 있고요. 일자별 자금 계획 입력 있습니다. 요거 세 개는 권한이 있는데 계정별 원장은 권한이 없죠. 3번의 정답 1번이 됩니다. 4번은 전산회계 하신 분들이 좀 잘 찾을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제 현금의 입금과 출금을 할 때는 현금 출납장을 들어가서 확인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걸 빼고는 현금 출납장을 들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내가 쓴 현금이 얼만지를 확인할 때 어딜 들어가야 되냐 체크해 주세요. 1월계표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3월이라 그랬죠. 뭐 월로 해도 되고 일로 해도 돼요. 왜 여길 들어와야 되냐면 여기 현금 탭이 따로 있어요. 비용을 확인하면 됩니다. 판매비와 관리비의 현금 라인, 접대비, 전액 지출한 걸 찾으라 그랬는데 전액 아니죠. 그 다음에 사무용품비 전액 아니고요. 여비교통비 전액 아니고 차량 유지비 얘가 전액이 되겠네요. 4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5번 문제 2월에 대한 문제 나왔어요. 또 2월 전년도 거 넘겼다 이런 거 나오면 어디 들어가야 된다 그랬어? 되게 잘 나온다 그랬죠? 시스템 관리에 초기 이월 관리에 초기 이월 등록. 외상매입금이니까 재무상태표 들어가서요. 외상매입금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거래처 여러 개 나오죠. 형광공업 틀렸고요. 신흥전자 틀렸고요. 유신상사 틀렸네요. 한동테크 정답이네요. 그래서 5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수익 비용 계정 과목의 월을 비교할 때 어디 들어가야 된다 그랬죠? 총 계정 원장 들어가면 된다 그랬죠. 계정 과목은 상품 매출. 가장 저조한 거 4월부터 볼게요. 뭐 앞에 굳이 볼 필요 없을 것 같고. 4월 1억 3천이고요. 5월은 3억 2천이고요. 6월이 제일 저조하네요. 1700밖에 안 되네. 마이너스가 나왔네요. 그렇죠? 그다음 7월이 1억이고요. 그래서 6번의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요게 2019년 1회차에서 내가 말해준 거예요. 이렇게 자산이 변동됐다. 이거 어디 들어가냐면요. 아까 고정자산 관리 보면은 여기 자산 변동이라고 있었죠. 자산 변동 현황이 요즘 좀 잘 나오는 추세라 그랬죠. 그러니까 위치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 자산 변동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고정자산 탭에 자산 변동 현황 눌러줍니다. 2019년 1월에서 2019년 12월. 그러면 냉장고가 이동됐대요. 어떻게? 재경부에서 영업부로. 요거 여러 개 준 다음에 요거 확인하라 그러는 경우도 있어요. 이것까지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7번의 정답은 2번이 됩니다. 8번 너무 자주 보죠? 고정자산 등록 들어가서 등록하겠습니다. 신규 취득한 거 입력하래요. 비품이죠. 2120000 9번입니다. 에어컨이고요. 취득일은 2019년 7월 1일이 되죠. 취득금액은 200만 원이고요. 상각법은 정률법입니다. 그 다음에 내용연수는 5년이고요. 경비 구분은 800번. 여기 밑에 보니까 45만 1,000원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8번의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9번에 대한 문제입니다. 굳이 전표 입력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자본적 지출인지 수익적 지출인지를 아셔야 돼요. 근데 그거 구분을 못하면 틀리는 문제고요. 그거 아시면 맞출 수 있는 문제입니다. 건물에 새로 추가를 했대요. 건물 자체에 냉난방 장치를 추가를 했으니까 건물의 가치가 올라갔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자본적 지출이 됩니다. 그리고 도색 비용, 수익적 지출, 비용으로 인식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냐면은 재무상태표나 합계잔액시산표 보면은 건물 계정 과목이 있을 거예요. 언제? 12월에. 밑에 내리다 보면 건물 이렇게 있죠. 지금 3억 3천으로 돼 있어요. 근데 지금 얼마가 추가됐어? 예, 자본적 지출이니까 이만큼만 추가가 된 거죠.
얘는 비용으로 인식을 했으니까 뭐 수선비로 추가가 됐겠고요. 그러니까 얘는 아니고 이 3천만 원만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얼마에? 3억 3천에다가 3천만 원 추가, 즉 3억 6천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9번의 정답은 4번이 됩니다. 기본 분개 안 되신 분들은 그 유튜브 영상 업로드 해놓은 거 있으니까 그거 살짝살짝 보시면 될 거예요. 10번 문제, 6월 말 결산 시 기말 재고액이 200만 원이다. 기말 재고액 뜻이 뭐라 그랬어요? 기말 재고액은 팔다가 남은 거. 우리가 상품일 때는 팔다가 남은 거겠죠. 근데 결론적으로 재고액이라는 거는 남았다는 거죠. 남았다는 거니까 얘는 소모품이니까 쓰다 남은 게 되겠죠. 6월 말이라 그러니까 2019년 6월 30일 검색을 해봅니다. 그러면 소모품 1,000만 원이 있네요. 소모품이 원래 1,300만 원을 사왔었는데 300만 원을 쓰고 1,000만 원이 남아있다라고 지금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지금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니까 200만 원만 남았대. 1,000만 원이 남아있는 게 아니고 200만 원만 남았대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줘야 돼? 소모품을 대변으로 보내야겠죠. 얼마만큼? 800만 원만큼. 1,000만 원에서 800만 원을 빼야 200만 원이 되니까요. 그래서 대변에 800만 원. 근데 왜 1,000만 원인데 200만 원밖에 안 남았을까? 썼으니까겠죠. 그래서 그만큼 소모품 B로 회계 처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차변에 소모품 B, 대변에 소모품으로 회계 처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10번의 정답은 4번이 됩니다. 11번 문제. 전표 입력한 후 3월에 예산이 편성된 재경부 판관비의 예상 집행률은 얼마인가? 예산에 대한 거, 예산 집행률, 승인 집행 이런 거 나오는 거 어디 들어가야 된다 그랬어? 예산관리 탭에서 예산 실적 현황 들어가라 그랬죠. 그래서 2019년 3월이래요. 2019년 3월에서 2019년 3월까지 합니다. 결의 집행이 아니고 승인 집행으로 나온다 그랬죠. 그러니까 승인 집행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금액이 나오죠. 79%로 나와 있는데 요 집행률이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은 요 앞에 거에서 요 뒤에 걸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56960000 나누기 7240만 원. 자, 이렇게 해가지고 78.6, 즉 79% 올림을 해서 79%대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79라고 나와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예산이 아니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사용을 한 요 비용이 늘어나기 때문에 57760000 이렇게 됩니다. 요거를 7240000 이런 식으로 나누면 79.7%, 즉 80%로 올라가게 되는 금액이 됩니다. 그래서 11번의 정답은 4번이 됩니다. 요거는 되게 어렵죠. 원래는 그냥 찾는 문제만 나오는데 지금 뭐 입력을 하라 그러니까 요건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냥 원래대로면 요것만 나오죠. 이거 똑같아요. 예산 집행이니까 여기 들어가서 그냥 하면 돼요. 2019년 7월, 2019년 7월 승인 집행 똑같죠.
여기서 편성된 예산을 초과하여 집행한 계정 과목은 소모품비, 예산보다 적게 썼죠? 그 다음에 교육훈련비 아예 안 썼네요. 사무용품비 예산보다 적게 썼고요. 차량 유지비는 더 썼네요. 10만원. 그래서 마이너스 나왔죠? 이렇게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이게 기본적인 내용이고 11번 문제는 심화적인 내용이다. 그래서 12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13번 문제 고정자금 요거 문제 나오면은 일자별 자금계획 입력 여기 들어가야 된다 그랬죠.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한 거랑 약간 달라요. 금액을 보라는 게 아니고 어떤 계정 과목이 반영됐나를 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이 여기를 누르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맨날 여기 눌렀었죠. 지금은 그냥 계정 과목을 찾으라 그랬으니까 여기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는 아무것도 안 나왔었는데 지금은 코드가 나와 있죠. 요걸 보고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임차료가 있긴 한데 기간이 다르네요. 여기까지 페이크가 또 있네요. 그래서 13번의 정답은 2번이 됩니다. 14번 잘 나온다 그랬죠. 요즘 지급어음이 좀 많이 나온다 그랬어요. 이거 어떻게 보는지 계속 보여드렸죠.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지급어음 들어가셔서요. 어떻게 한다고? 수령일로 바꿔주시고요. 기간을 바꿔줍니다. 어떻게? 2019년 1월에서 2019년 12월 31일까지. 이거는 이 중간에 발행된 거랑 결제된 거랑 두 개를 섞어놨을 거예요. 이렇게 한꺼번에 나와 있으면은 결제라고 나와 있고 발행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쵸? 그다음 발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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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행. 그러니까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찾던 그 발행 항목과는 약간 다르게 문제를 꼬아놨어요. 왜냐면은 잘 나오니까 애들이 그것만 보니까 조금 더 자세히 살펴봐라 라는 소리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그냥 수령일로 바꿔서 확인만 하면 됐다. 이제는 요거 결제인지 발행인지까지 확인을 해라. 문제에서 물어본 거 결제된 어음 물어봤으니까 하나, 둘, 두 개 되겠습니다. 그래서 14번의 정답은 2번이 됩니다. 세무서에 관한 문제는 요거는 기초 문제예요. 요거는 어디 들어가야 된다 그랬죠? 시스템 관리에서 사업장 등록 들어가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 세무서 나와 있죠. 이거는 너무 쉬워가지고 절대 틀리면 안 돼요. 15번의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16번. 요것도 이제 부가세 신고서를 봐야 되는데 이게 회차별로 여러분들 하나씩 조금 익히라고 문제가 이렇게 잘 나온 것 같네요. 일기 예정 불러오기 눌러줘야 된다 그랬죠. 여기서 이제 매출세액과 매입세액을 간단하게 조금 알아보고 갑시다. 매출세액이라는 건요, 내가 판매를 한 다음에 받아놓은 세금이에요. 이건 나중에 납부를 해야 되는 납부세액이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 이제 부가세 예수금이라고 해요. 여기 있는 이 매출세액, 얘는 이제 납부세액이라고 합니다. 납부. 내가 물건을 팔면서 받아놓은 세금이기 때문에 이만큼은 나중에 국가에다가 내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얘를 다른 말로 부가세 예수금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매입세액은 뭐냐? 매출세액은 내가 물건을 팔면서 받아놓은 세금이라고 하면은 매입세액은 얘는 내가 물건을 사면서 낸 세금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제 부가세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되는데 이 부가세라는 거는 최종 소비자가 모든 세금을 납부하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나는 중간에 물건을 파는 사람이기 때문에 최종 소비자가 아니죠. 그럼 이만큼은 어떻게 해야 돼? 환급을 받아야 돼요. 돌려받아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를 다른 말로 환급세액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은 납부 또는 환급세액이라고 되어 있죠. 그거를 매출세액 마이너스 매입세액이라고 따로 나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얘를 다른 말로 부가세 대급금이라 그래요. 근데 둘 다 받을 곳도 국가, 그 다음에 낼 곳도 국가니까 두 개를 서로 퉁칠 수가 있어요. 국가에다 신고를 하면은. 그래서 부가세 예수금이 이 정도 있고 부가세 대급금이 이 정도 있다. 그러니까 낼 게 이만큼 있고 받을 게 이만큼 있기 때문에 둘이 퉁쳐서 이만큼만 납부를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지금 여기 나온 이 문제가 됩니다. 부가세 예수금이 이만큼 있었고 그리고 부가세 대급금이 이만큼 있었으니까 내가 납부를 해야겠어요. 근데 이 시점에 바로 납부를 하는 게 아니고 세금을 납부하는 날은 따로 있어요. 그럼 지금 자체는 분개만 하고 납부를 안 했기 때문에 미지급금이라고 회계 처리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됩니다. 17번도 전산회계 1급 하셨으면 기본적으로 아시는 문제입니다. 차량 운반구를 구매할 때 카드로 구매를 했대요. 그러면 뭐뭐가 발생되는가? 일단 1000cc가 안 넘기 때문에 불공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불공제 내역도 아니고 카드로 긁었기 때문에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명세서 여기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원래대로면 이제 승용차 구입이니까 건물 등 감가상각 명세서를 이제 첨부를 하긴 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확실하게 해야 되는 건 얘밖에 없으니까 애초에 얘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17번의 정답은 1번이 됩니다. 이것도 이제 회계 1급 안 하셨으면 힘든 그런 유형이 될 것 같아요. 고정자산 매입. 이것도 문제 잘 봐야 돼요. 세액 물어봤죠. 고정자산에 대해서 물어봤으니까 건물 등 감가상각 취득 명세서 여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4월에서 2019년 6월까지요. 뭐야? 구매를 한 걸로 돼 있는데? 4월 20일 입력이 돼 있네요? 이거 왜 입력돼 있지? 백데이터가 좀 잘못 나와 있는 것 같은데? 불러오기 다시 눌러볼까요? 뭐지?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시스템 오류 같아요. 시스템 오류네요. 그냥 들어가니까 자동으로 입력이 돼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네. 원래는 아무것도 안 나와 있어서 불러오기를 하는 게 정상입니다. 그러니까 불러오기를 했더니 아무것도 안 나와 있죠. 그런데 이 상태에서 지금 얼마짜리? 220짜리를 구매를 했대요. 그럼 여기에 200, 여기에 20이 추가가 되겠죠. 3400 하고요. 그리고 340이 되겠죠. 그냥 여기 VAT 포함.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포함되어 있는 건지 포함되어 있지 않은 건지 확인을 해야 돼요.
부가세가 제외되어 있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뭐 곱하기 10%를 해가지고 따로 기록을 해주셔야 되고, 지금은 포함되어 있다 그러니까 200하고 20으로 되겠죠. 여기 3400, 여기 340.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싶은 매입세액은 340이 됩니다. 그래서 18번의 정답은 3번이 됩니다. 19번 예정신고 누락분, 요것도 키포인트 드렸어요. 예정신고 누락분을 찾을 때 매입 매출장 들어가서 확인해야 된다 그랬어요. 요거 신고서 기준 먼저 눌러줘야 된다 그랬죠. 기억 잘하세요. 신고서 기준 눌러주시고 2019년 10월에서 2019년 12월 31일까지 출력을 매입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꿨을 때 뭘 눌러야 된다 그랬어요? 예정신고 누락분 조회 탭 있죠? 요거 눌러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세액 물어봤으니까 우리는 110만 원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19번의 정답은 1번입니다. 이것도 이제 부가세 어느 정도 하신 분들은 여기 그냥 부가세 신고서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뭐 예정신고 누락분 이런 걸로 확인하실 수도 있어요. 되는데 일단 하나 말씀드렸죠. 고정적으로 위치를 파악을 해야 된다. 그리고 여기서 매수를 물어볼 때가 있어요. 하나가 누락됐는지 두 개를 누락됐는지 그렇게 물어볼 때가 있는데 여기서는 그게 체크가 안 됩니다. 그래서 예정신고 누락분 같은 거 나왔을 때는 매출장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세금계산서 합계표에 대한 설명이래요. 그럼 요건 그냥 세금계산서 합계표 들어가셔서 확인하셔야겠죠. 여기도 두 개 나누셔야 돼요. 매출처별인지 매입처별인지 두 개가 있어요. 매출처별, 매입처별. 요거 두 개 구분 잘 하셔야 돼요. 지금은 매출이니까 내비두고 기간은 2019년 4월에서 2019년 6월이 되겠죠. 주민등록번호로 발행한 계산서가 있다. 여기 위에 보면은 주민등록번호 발급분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나가 나와 있어요. 주한실업에 발행한 세금계산서는 총 5매이다 라고 돼 있는데 여러분들이 요것만 보고 또 체크할 수도 있어요. 주한실업 4매다. 그리고 2번 체크할 수 있는데 여기 두 개 있는 거 지금 계속 보여드리고 있죠. 여기에 주한실업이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총 5매를 냈다. 여기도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모든 세금계산서의 세금 구분은 세무 구분은 과세 매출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부가세가 안 나와 있죠. 부가세가 안 나와 있으니까 영세 매출로 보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못 찾겠다, 근데 세무 구분이 나왔잖아요. 그럼 우리 맨날 들어가는데 들어가셔서 보셔도 돼요. 세무 구분별 들어가서 2019년 4월 1일에서 2019년 6월 30일 매출이죠. 네, 이렇게 봤을 때 과세, 영세 따로 있죠. 카드는 아니라 그랬어요. 카드랑 현과 요거는 신용카드 수치 명세서에 들어가서 확인하는 거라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 둘은 아니고요. 영세하고 과세 이렇게 두 가지 유형이 있다. 그래서 모든 세금 계산서의 세무 구분은 과세 매출이다. 얘가 틀렸죠. 그래서 20번의 정답은 3번이 됩니다.
요 정도.